다음은 대통령께서 제육십오 회 현충일 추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가유공자와 유가족 여러분, 육이오 전쟁 칠십 주년인 올해 예순다섯 번째 현충일을 맞았습니다. 독립과 호국이 나라를 세우고 지켜낸 애국의 뿌리임을 되새기는 날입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고 있는 자유와 번영은 가장 빛나는 시기 자신의 모든 것을 조국에 바친 순국선열과 호국 영령의 헌신과 희생 위에 서 있습니다. 이곳에 잠들어 계신 한 분 한 분 모두가 대한민국의 오늘을 만들어낸 분들입니다. 애국 영령과 국가 유공자들께 존경을 표하며 유가족께 깊은 위로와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국민 여러분, 국립대전현충원의 현판을 안중근 의사의 글씨체로 교체하게 되어 매우 뜻깊습니다. 안중근 의사가 마지막으로 남긴 글씨는 유국헌신 군인본분이었습니다. 광복군을 거쳐 지금의 우리 군까지 이어지고 있는 군인정신의 사표입니다. 올해 안중근 의사 순국 백십 주년을 맞아 대한의 자유독립과 동양평화를 위해 당당히